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시립대의 새로운 마스코트 이루매라고 해요. 코로나 팬데믹 이후 우리 일상의 많은 부분이 바뀌었어요. 특히 재택생활 시간이 증가하면서 디지털 미디어를 이용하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그럼 우리도 디지털 시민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저랑 같이 디지털 시민은 누구인지 찾으러 떠나보아요. 디지털 미디어로 이루어진 디지털 폴리스는 사람과 사람, 사람과 사물이 서로 촘촘하게 연결된 초연결성을 가진 도시를 말해요. 이러한 디지털 폴리스에서 우리는 미디어 콘텐츠를 소비할 뿐 아니라 생산과 유통도 할 수 있는 prosumer가 될 수 있어요. 대중이 생산자로 참여할 수 있는 디지털 문화를 헨리 젠킨스는 참여 문화라고 불렀어요. 크리에이터, DJ, 유튜버 등등 개인이 콘텐츠 생산자가 된 새로운 세계는 젠킨스가 말한 참여 문화의 기술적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는 듯해요. 소셜미디어를 통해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개인이 콘텐츠 창작자가 되는 미디어 환경. 너무 멋지지 않나요? 저 이루매도 요즘 재택근무를 하면서 유튜브 같은 인터넷 개인 방송을 자주 봐요. 저랑 비슷한 귀여운 동물들이 나오는 재미있는 영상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영상을 보다 화가 나거나 충격을 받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동물을 불편하게 하고 괴롭히는 영상들. 디지털 기술을 나쁘게 쓰는 사람들도 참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동물 행동권 단체 카라가 유튜브 영상 413개를 모니터링한 결과에서 영상의 20%인 83개의 영상이 동물학대 영상으로 판단되었어요. 반려동물에게 장애물이나 투명벽 피하기와 같은 챌린지를 계속 강요하거나 야생동물의 습성과는 전혀 상관없는 공간에 두고 촬영을 목적으로 괴롭히는 영상들이 포함되었다고 해요. 또 영상을 재밌게 만들 목적으로 동물에게 낯설고 불편한 상황에 놓이게 하고 희화화하는 사례가 다수였대요. 제가 본 영상들도 그런 사례에 속하겠죠? 또 출연진인 인간이 동물의 컨디션을 체크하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은 영상이 총 22%였는데 그런 영상들 대부분은 시청자의 호기심을 자극하거나 재미 목적으로 기획된 영상들이었어요. 그중 36%인 33편이 반려동물 관련 영상으로 고양이를 못 자게 해보는 영상, 미로에 갇힌 강아지, 고양이 장애물 피하기를 강아지에게 시키는 영상, 강아지 발을 밟아서 반응을 보는 영상 등이었어요. 또 64%의 영상은 야생동물 관련 영상으로 동물을 소품처럼 이용하고 있었다고 해요. 자극적인 제목으로 관심을 유도하는 영상이 25%나 됐고요. 인간 중심적, 종차별, 동물에 대한 선입견 및 혐오 표현을 사용하는 영상도 25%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영상은 유튜브가 아니었다면 제작할 필요 없는 영상들로 보였다고 카라는 분석했어요. 이런 영상을 만드는 사람들, 디지털 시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또 중요한 건 이러한 영상들이 완전히 동물학대를 컨셉으로 한 영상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보는 귀여운 동물 영상, 좋아요를 누르는 재미있는 영상들 중에서 동물 입장을 고려하지 않고 인간의 호기심만을 충족시키려는 영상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이런 영상은 누가 만든 걸까요? 누가 좋아요를 누른 걸까요? 방송국 사람들? 신문사 사람들? 아니죠. 바로 우리들이에요. 그래서 요즘 우리 모두에게 미디어 리터러시가 필요하다는 말을 하는데요. 디지털 미디어를 사용하기 위해 요구되는 지식, 기술, 그리고 능력을 말하는 디지털 미디어 리터러시는 접근, 분석, 평가, 창작 네 가지 개념으로 주로 논의되어 왔어요. 접근은 디지털 기술에 대한 접근, 분석과 평가는 콘텐츠와 미디어 환경에 대한 비판적 분석과 평가 능력, 마지막으로 창작은 디지털 미디어 환경의 고유한 특징으로 이전까지 대중에게 주어져 있지 않던 콘텐츠의 창작자로서의 역할을 말해요. 그런데 이 창작의 개념은 단순히 콘텐츠를 만들 줄 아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새로운 미디어 환경에서 내 콘텐츠가 갖게 될 영향력을 이해하는 것까지를 포함해야 해요. 귀여운 동물들의 영상이 오히려 동물들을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거죠. 디지털 미디어 환경에서 우리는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실감해요. 우리의 일상적인 행위가 다른 종의 생존까지 위협하는 거예요. 유럽연합에서는 디지털 시민성 교육은 차별과 편견에 대한 인식을 고양시키고 디지털 환경과 테크놀로지로 인한 위험을 막고 민주 시민으로서의 역량을 키우려는 수단을 제공하려는 목적에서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기술을 다룰 줄 아는 역량 외에도 알고리즘의 작동 방식과 광고와 콘텐츠의 관계, 나와 다른 존재와의 관계가 모두 연결되어 있음을 성찰하는 디지털 기술과 관련한 다양한 맥락을 비판적으로 이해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 과연 여기서 누가 디지털 시민일까요? 여러분은 디지털 시민을 맞게 찾으셨나요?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미디어 리터러시. 영상 콘텐츠를 비판적으로 소비하고 제작할 때도 다시 한번 생각하는 디지털 시민성을 가진 디지털 시민. 여러분도 모두 될 수 있겠죠? 그럼 모두에게 안전한 디지털 도시를 만들기 위해 우리 함께 노력해봐요. 지금까지 이루매였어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